안녕하세요. 주은입니다. 자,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 코오롱 티슈진이고요. 어, 오백억 규모 유상증자가 결정이 되면서 주가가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 사실 이게 주주배정 유상증자도 아니고 삼자 배정이거든요. 삼자 배정이면 좋은 겁니다. 이렇게 빠질 일이 아니란 말이죠. 그런데 반대로 생각하면 또 유상증자라는 이 부정적인 이 단어가 주는 부정적인 뉘앙스가 있죠. 그거를 빌미로 단기간에 또 개미들 털어버리는 이 주포의 수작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어제 급등이 또 나왔죠. 그리고 오늘도 처음에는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급등이 나오면서 단타 개미들이 이 코오롱 티슈진에 많이 붙었거든요. 자, 여러분들 일단은 납입일이 다음 주 목요일입니다. 체크를 하시고, 그리고 그 이후에 한 이십 일 정도면은 신주 상장까지 끝나는데 뭐가 나와도 나와줄 거다. 자, 지금 아주 중요한 시기예요. 중요한 건 코오롱 티슈진이 이 가격이 싸냐 비싸냐, 이게 중요한 거겠죠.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 부분 집중적으로 설명드리겠다 말씀드리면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까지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런 선물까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코오롱티슈진 주가 흐름부터 보시면 사실 오늘 많은 분들이 좀 고민된다고 말씀을 많이 주십니다. 자, 장기 주주님들은 사실 짜증은 나지만은 그래도 견딜만 하다고 말씀을 주세요. 자, 오늘의 충격이 더 큰 거는 오늘 고가 구 퍼센트까지 올리고 지금 십이 퍼센트 이렇게 빼고 있는 거면은 위아래 폭을 합산을 하면은 고점에 진입하신 분들은 하루 만에 내 계좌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된 거란 말이죠. 이것 때문에 정말 골치 아프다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데, 사실, 사실 회사의 계획대로 지금 차근차근 진행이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임상을 위한 자금 조달에 문제가 없더라고 예전에 얘기를 한 부분이 그게 이제 나오고 있는 거고요. 그걸 일단 해외에서 오백억 조달을 했죠. 물론 주포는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죽하면, 주포가 오죽하면 이 삼자 배정 유상증자로 이렇게 털어버리겠어요. 자, 저도 정보를 모르던 주린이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주주님들 헷갈려 하시고 우려하시는 점 누구보다 잘 알아요. 그래서 질문 들어온 김에 도움드리고자 영상 찍고 있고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유상증자도요. 모든 유상증자가 나쁜 건 아닙니다. 유상증자의 질을 따지셔야 되는데 이 임상 관련해가지고 하는 거죠. 자, 워낙 한국 바이오에 대한 이 색안경이 많이 있기 때문에 코오롱 티슈진도 뭐 신라젠이랑 동급으로 좀 취급을 받고 있는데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늘과 땅만큼 차이가 있는 기업이에요.
자, 인보사는 이미 이천십칠 년에 한국에서 임상 성공해서 시판을 했고 누적 삼천 명 이상이 시술을 받았고요. 자, 이천이십사 년 현재까지 별다른 부작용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된 거는 행정적인 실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오죽 열받았으면 코오롱 회장님이 앞으로 한국에 이거 안 판다, 이런 얘기까지 한 상황이에요. 무튼 이제 미국에서 임상, 삼상 재개를 하고 미국인들 천 명 상대로 임상을 현재 진행형이죠. 자, 가끔 미국인들의 후기도 올라오고 있는데 효과 당연히 좋습니다. 한국에서 이미 시판된 약물이에요. 자, 한국인들도 후기들 간혹 올라오는데, 자, 예전에 부모님이 좋아하셔서 시술을 받았는데 또 못 받아서 아쉽다는 얘기도 있고 약물 자체에 대해서 의심할 여지가 없죠. 그래서 이 코오롱 회장님도 자기 사비 털어가지고 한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왜 중요한 시, 시기냐면요. 지금 이 코오롱 티슈진이 하고 있는 이 골관절염, 이 치료제가 없습니다. 세상에 없고 경쟁사도요, 임상을 실패해서 접은 곳이 대다수고 그만큼 어려운 약물입니다. 현재 이 골관절염 시장에 first in class이자 best in class인 약물은 이 코오롱 티슈진의 약물밖에 없어요. 그리고 지금 두 가지 임상이 동시에 진행되고 있는데 에프디에이에서 이거 두 가지 요구한 겁니다. 자, 두 개 중 한 개의 스터디는 이미 투약 완료가 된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먼저 결과를 보실 수가 있고요. 코오롱 티슈진을 투자를 하려면 투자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알고 계셔야 되는 회사가 하나 있습니다. 바이, 바로 바이오 스플라이스라는 외국 바이오 회사인데요. 자, 여기 이 회사가 하고 있는 약물이 코오롱 티슈진과 지금 두, 비슷한 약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통증 감소는 없었어요. 통증 감소는 없었지만 관절 폭이 개선됐다. 요 정도로만 시장에 나온, 사, 나온 상황이고요. 이것만으로도 이미 이 회사 valuation 십조 원 이상의 가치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은 이 관절폭 개선보다는 통증 감소란 말이에요. 반쪽짜리 성공이죠. 반쪽짜리 성공인 회사도 십조 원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코오롱티슈진 이미 임상 후기들 보면은 통증 감소 효과가 크죠. 그래서 이제 미국 임상에서 입증이 된다면 여기 이 바이오 스플라이스와 시총 키 맞추기 무조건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이건 무조건이에요. 자, 지금 보시는 종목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이고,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이요, 에스씨 제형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 독과점 기술은 아니고 여기랑 비슷한 회사가 있어요. 이 에스씨 제형 기술을 가지고 있는. 그런데 이 알테오젠이 이 에스씨 제형 기술에 대한 기술력을 인정받으면서 시총 키 맞추기가 들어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알테오젠 주가 보면은 사만 원대에서 출발해가지고 자, 보세요. 이십이만 오천 원까지 수직 상승했다라는 거죠. 시총 키 맞추기 제가 무조건이라고 말씀드렸죠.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코오롱티슈진 마찬가지예요. 지금 단기간에 주가가 많이 빠지고 있지만 사실 멀리 보면은 나중에 이런 등락이 선으로 보일 정도로 많이 주가가 올라가 있다라는 거죠. 제대로 된 기업은요, 유상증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유증 끝나도 다 자기 가치 찾아가요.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종목 한화오션이라는 종목이고요. 자, 이 종목 대우조선해양에서 이 한화그룹이 인수하면서 사명이 변경됐죠. 자, 유증했습니다. 자, 여기는 심지어 주주배정 유상증자였어요. 주주배정 제일 싫어하죠, 시장에서. 유상증자하고 많이 빠졌습니다, 단기적으로. 하지만 멀쩡한 기업은 무조건 올라간다 말씀드렸죠. 유상증자의 이유를 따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막무가내 유상증자가 아니었죠. 회사를 더 키우기 위한 유상증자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가가 이만 원대에서 저점 찍고 최근에 다시 올라서 삼만 육천 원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코오롱티슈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에 털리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스터디 두 건 중 한 건은 이미 투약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일반 개미들이 정보가 제일 늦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과 돈을 아끼시려면 기왕이면 양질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메신저를 잘 선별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디테일하게 이 코오롱티슈진 매수 매도 잡아가 보실 분들은 이팔사공에 삼이칠오 번으로 티슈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이 가격 전략 시나리오 자료 제가 다 보내드립니다. 이 정보를 통해서 디테일하게 대응해 보시라는 거예요. 제가 이 자료 다 그냥 드릴 거고요. 대신에 제 영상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주식 좀 혼자서 대응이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 텔레그램방 소통방을 개설해 뒀습니다. 그래서 입장에 계시면 매매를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무튼 문자 주신 분들 피드백 원하시면 같이 가는 느낌으로 갈 거니까요. 혼자서 흔들리지 마시고 혼자서 고민 걱정 그만하시고 늦지 않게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대응하셔서 코오롱 티슈진으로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이천이십사 년 자, 열 배 가는 종목 이 탄입니다. 자, 일 탄은 제가 삼성전자 엠앤에이 재료 엮인 반도체 종목 드렸었죠. 자, 지금 이 탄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금 분산하는 것보다 자, 집중 투자해서 수익 크게 크게 보시는 게 좋죠. 자, 오늘 영상도 대박 날 거고요. 그동안 혹시 혹시라도 주식으로 손실 보셨다면 제가 드리는 이 한 종목으로 충분히 만회 가능하고 오히려 수익으로까지 전환 가능하니까요. 제가 드리는 이 잭팟 종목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제는요. 자, 제이의 제주반도체, 자, 양자 컴퓨터 관련 구글 직수혜주입니다. 자, 여러분들 작년부터 반도체가 굉장히 핫하죠. 자, 반도체가 핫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에이아이 때문에 이렇게 핫해졌는데요. 지금 보시는 종목 제주반도체입니다. 제주반도체. 자, 주가가 삼천 원대에서 삼만 팔천오백오십 원까지 대충 봐도 열 배 이상 이렇게 올라갔죠. 왜 이렇게 올라갔을까요? 바로 이 에이아이, 에이아이 기술이 고도화됨에 따라서 모든 가전제품 그리고 실생활에 에이아이가 상용화된다는 기대감, 그러면서 on-device 에이아이 대장주로 엮이면서 제주반도체가 이런 식으로 열 배씩 올라갔습니다. 에이아이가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단 말이죠. 산업혁명과 똑같습니다. 자, 증기기관이 발명이 되면서 패러다임이 싹 바뀌었듯이 이번 에이아이의 등장도 마찬가지죠. 상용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방대해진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서는 이제는 그냥 컴퓨터 가지고는 안 됩니다. 그래서 슈퍼컴퓨터, 그리고 슈퍼컴퓨터를 뛰어넘을 양자 컴퓨터가 이제는 필연적입니다. 여기 뉴스를 보시면 구글이 선두주자로 개발을 해오고 있고 이미 구글은요 이천십구 년부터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글을 필두로 해서 일본, 여기 보이시죠? 중국, 아예 국책 사업으로 양자 컴퓨터를 개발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강조드리는 거는요, 조만간 상용화 임박 얘기가 나올 거기 때문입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 자, 오 년이죠. 오 년 차입니다. 그래서 조만간 상용화 얘기가 나올 건데 올라가기 전에 미리미리 사셔야 된다라는 거 절대로 잊지 마시고요. 자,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제이의 제주반도체입니다. 차트 한번 보시면 갑작스럽게 거래량이 이렇게 빵빵 두 번 터지면서 강력한 매집이 들어왔습니다. 지금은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가는 이 시세 초입 그 구간 딱 지나고 있고요. 뭐 제가 단순히 그림, 차트만 가지고 이렇게 말씀드리지는 않습니다. 이 종목 간단히 설명드리면 시총 이천억 정도의 중소형주고요. 매출 영업이익은 이미 우상향입니다. 당연하죠. 이미 기술력을 인정받은 기업이에요. 중요한 거는 여기죠. 앞으로 뉴스, 재료와 함께 슬쩍슬쩍 움직이기만 해도 미친 듯이 빵빵 터질 겁니다. 세력 매집이 완료가 됐다는 게 가장 키포인트예요. 제가 제주반도체 보여드렸죠. 그런 식으로 움직인다는 소리입니다. 제주반도체도요, 마찬가지예요. 삼천 원, 사천 원. 이럴 때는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았어요. 이쯤 돼서야 개미들이 관심 가지기 시작하면서 그제서야 매수를 할까 매도를 할까 고민을 많이 했던 종목인데 자, 우리는 이럴 때, 이럴 때 사면은 세력들이 설계한 판에 이 숟가락을 얹어서 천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양자 컴퓨터의 상용화 핵심 기술을 갖고 있는 이 회사, 제주반도체처럼 올라갈 거니까요. 미리 준비하실 분들은 올해 대박주 하나 제대로 잡아가지고 제대로 돈벼락 한번 터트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 종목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냐? 자, 여러분 늦지 않았죠? 이천이십사 년 나 정말 제대로 수익 한번 보고 싶다. 내 계좌 빨간불로 만들고 싶다. 수익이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 자, 망설이지 마시고 공일공 이팔사공 삼이칠오 번으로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돈벼락 터트릴 수 있는 종목 바로 보내드리니까요. 늦지 않게 제대로 이 종목 잡아보셔가지고 제대로 잭팟 한번 터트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